2kg짜리 핑크 덤벨을 40번 들어 올리는 것과 80kg짜리 바벨을 한 번 들어 올리는 것, 그 중에 뭐가 더 맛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열망하는 평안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마다 가장 중요한 문제들이 있죠. 누군가에게는 아직 풀리지 않는 과학계의 난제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사업 아이템, 누군가에게는 여자친구의 문제 등등 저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어떤 문제든지 가장 효과적으로 해결해낼 수 있는 방법인 몰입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처음에 이야기했던 근육 펌핑 문제와 같은 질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쉬운 문제를 100번 푸는 것과 어려운 문제 한 번 푸는 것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몰입의 저자 황농문 교수님은 오래 걸리더라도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실력도 올라가고 재미도 생긴다고 합니다. 뇌과학적으로 이야기해보면 문제를 다 풀어냈을 때 도파민이 보상을 주고, 그 다음부터는 억지로 노력 안 해도 도파민을 얻기 위해 더 깊게 더 강하게 문제에 매진한다고 합니다. 우리 뇌는 경험한 것들을 기억합니다. 고통스럽거나 즐거웠던 경험을 편도체에서 계산을 하고 전두엽에 저장을 해서 결과적으로 고통은 최소화, 즐거움은 최대화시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몰입이 가능한 이유는 경험이 고통스러웠냐 즐거웠냐를 계산할 때 그 과정보다 결과를 우선순위로 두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이 몰입의 파워, 어려운 한 문제의 힘, 80kg짜리 바벨의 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몰입하는 방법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몰입의 힘은 50시간 몰입의 법칙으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이 법칙은 3일 동안 1초도 쉬지 않고 계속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는 몰입의 상태에 들어가고 기적과 같은 아이디어를 얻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법칙이니까 반드시 가능하다는 이야기인데 혹시 믿어지시나요? 우리 하루에 깨어있는 시간을 17시간이라고 가정하면 3일 내내 다 바쳐야 51시간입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우리가 연속해서 50시간 동안 한 가지 문제에 대해서 몰두하고 생각한다면 영재의 뇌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남들과 비교해서 영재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수준에서 영재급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 영재의 뇌를 가졌다고 해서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이러한 깊은 몰입을 수개월 동안 반복하고 지속했을 때 천재의 뇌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는 문제를 자기 수준에서 가장 훌륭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되겠죠. 영재나 천재가 되는 게 뭐 쉽냐, 믿을 수가 없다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몰입을 해본 사람, 그리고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본 사람은 압니다. 뉴턴에게 만유인력을 어떻게 발견했냐고 물어봤는데 그는 내내 그 생각만 했다고 대답했습니다. 또 아인슈타인은 나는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 모두 아인슈타인처럼 뉴턴처럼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몰입에 필요한 준비물 세 가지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목표를 잡으십시오. 사소하던 중대하던 몰입해서 해결하고 싶은 목표를 잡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몸을 쉬게 할 편안한 의자를 준비하십시오. 뜬금없게 들리시겠지만 이 의자는 몸을 이완시키는 데 필요한 장치입니다. 기억을 저장하고 인출하는데 몸에 이완된 상태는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의식의 무대에 목표 주제를 계속 올려놔라. 자, 이게 핵심인데요. 우리가 집중하지 못하면 잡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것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내 뇌가 장기 기억까지 다 들쑤시고 다니기 때문인데요. 그때 잡념을 허위허위하고 쫓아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잡념이 차지하고 있는 의식의 무대에 슬그머니 우리의 목표를 올려놓으십시오. 이 의식의 무대를 차지하는 주인공은 더 자극적인 생각입니다. 목표 주제와 해결되지 않는 다른 문제 사이에 자극 경쟁이 생기는 겁니다. 우선 우리가 몰입이 된 상태라면 그 주제로부터 오는 긍정적인 자극이 이미 충분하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내가 풀리지 않는 문제를 자꾸 근처에 두고 있으면 계속해서 잡념들을 쳐내야 하고 계속해서 의식의 무대에 내 목표 주제를 올려놓아야 합니다. 이 과정을 계속 계속 반복하고 참아내야 하죠. 내 눈에 띄는 곳에 포스트잇으로 목표를 적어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면 잡념을 하다가도 다시 주제로 또 돌아올 수 있죠. 또 잡념을 계속 떨쳐내다가 잠이 온다면 앉은 상태로 선잠을 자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잠이 들 때 기억의 인출 능력이 극대화되기 때문인데요. 케쿨러라는 독일의 화학자는 잠을 자다가 뱀이 꼬리를 물고 있는 꿈을 통해서 벤젠의 고리 구조를 발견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몰입으로 또 유명한 학자 칙센트미하이는 손에 쇠구슬을 들고 바닥에는 철 쟁반을 둔 상태로 잠에 들라고 합니다. 몸이 이완되고 구슬이 떨어져서 쟁반에 소리가 나면 잠에서 깸과 동시에 우리의 인출된 기억들이 정리된다고 하죠. 이 세 가지 이외에도 방해를 받지 않는 연속된 시간을 위해서 환경을 조성할 필요도 있고 잠도 잘 자야 됩니다. 낮에 우리가 경험한 것들을 잘 분류해서 장기 기억으로 저장해야 내가 경험한 것들이 나의 실력이 되기 때문이죠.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역행합니다. 역행이란 건 순리를 거스르는 거죠. 자연의 순리는 엔트로피 상태입니다. 엔트로피는 계속 무질서해지는 상태죠. 마치 담배 연기처럼요. 그런데 문제를 해결하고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 것은 무질서를 억제하는, 다시 말해 엔트로피를 낮춘 상태이고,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몰입은 엔트로피를 최고로 억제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몰입한다고 해서 만사가 오케이인 것은 아닙니다. 조던 피터슨 교수도 도교의 교리를 예로 들면서 질서와 혼돈은 공존해야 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더라도 우리가 성공한 삶, 남들에게 휘둘리는 삶이 아니라 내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몰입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몰입에 대해서 간단히 다뤄봤는데 이 영상을 듣는 여러분들은 다들 이 몰입의 기쁨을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통계상 95%의 사람은 흘려들을 수 있겠지만 말이죠. 깜깜한 골목길이 무서운 것처럼 불안은 무지로부터 옵니다. 저는 여러분이 꼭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얻어 인생의 평안을 얻으시길 원해 오늘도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어 고맙습니다. 안녕!